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모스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100K 도달을 앞둔 상황에서 지속적인 상승세에 대한 피로감으로 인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기간에 들어섰다기보다는 짧은 개미털기를 한 이후 추세 전환하며 급등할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 하겠는데요. 특히 지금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하는지 아니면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고르게 주워 담아 분산 투자하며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모스코인은 최근 알트코인 순환 펌핑에 합류하며 강한 슈팅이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으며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 결정되면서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가상자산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목표가를 알아보고 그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잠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열된 상승세로 인한 개미털기 구간이며 급등 이후 크게 밀리지 않고 고점에서 잘 버티고 있는 만큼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이 다소 주춤해지면서 도미넌스가 비트코인에서 alt 쪽으로 이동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 시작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잠잠했던 코인이었던 모스코인 역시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속에 윗꼬리를 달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으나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일 9시 시간 기준으로 해서 약 20% 가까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호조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모스코인은 매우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전일과 같은 이런 강한 상승세 이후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재 라인에서 진입 타점, 신규 진입 타점을 잡기에는 무리가 좀 있겠는데요. 확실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우 단기적인 흐름을 보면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는 투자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다만 밀릴 때 이 라인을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다만 현재 흐름이 유지될 경우에는 이 라인쯤에서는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라인에서 지지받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동시에 담아두며 모스코인 역시 분산 투자 개념으로 신규 혹은 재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 자, 이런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일단 1차 목표가는 이 라인입니다. 200원 바로 넘어가는 요 라인이 되겠는데요. 200원 초반대까지만 보시고 일단은 단기 흐름 잡아주시고, 만약 현재 라인에서 진입하지 못하고 이렇게 밀렸을 때 이런 라인이나 이런 라인에서 진입할 경우에는 1차 목표가 다시 한번 요 라인, 현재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 요 라인까지 1차 목표가 보시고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만 직전 고점이죠. 올 3월 달에 나왔던 직전 고점 라인까지 2차 목표가 보면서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여전히 저점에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 코인들을 누가 먼저 매수를 하고 자리 잡느냐의 싸움이 지금부터 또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단기적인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할 수 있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지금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남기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만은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어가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